안녕하세요. 저는 쉰두 살의 박선아입니다. 최진환 회장님의 저택에서 가사 도우미로 일한 지 석 달쯤 되었을 때였어요. 언덕 위에 자리한 그 대저택은 언제나 고요했지만 그날따라 유독 무거운 정적이 공간을 짓누르고 있었죠. 오후 두 시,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자 회장님께서 거실에 앉아 계셨습니다. 평소와는 달리 손에는 와인잔이 들려 있었어요. 대낮부터 술을 드시는 모습은 처음 보는 광경이었거든요. 저를 발견한 그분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은발의 머리, 꼿꼿한 자세. 하지만 그날따라 눈빛에는 형용할 수 없는 깊은 쓸쓸함이 배어 있었죠. 회장님은 아무 말 없이 이 층으로 향했고 저는 조용히 그 뒤를 따랐습니다. 이 층의 드레스룸 앞에서 그분이 걸음을 멈추고는 나지막이 말했어요. 오늘이 제 아내의 기일입니다. 벌써 십이 년이나 흘렀군요. 문이 열리자 오래된 듯한 향수 냄새가 은은하게 코끝을 스쳤습니다. 회장님은 방 한편에 놓인 작은 금고로 다가갔습니다. 비밀번호를 누르는 그분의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어요. 철컥 소리와 함께 금고가 열리고 눈부신 붉은 비단 잠옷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회장님은 그것을 아주 소중하게 꺼내 들고는 한참 동안 바라보았습니다. 그러고는 제게 몸을 돌려 물으셨죠. 선아 씨, 이걸 한번 만져봐 주시겠어요? 저는 잠시 머뭇거리다가 조심스럽게 손을 뻗었습니다. 부드러운 비단의 감촉이 손끝에 닿는 바로 그 순간, 회장님의 따뜻한 손이 제 손등 위로 살며시 포개졌습니다. 따뜻하면서도 떨리는 그 손길에 저도 모르게 숨을 멈췄습니다. 아내가 살아있을 때 이 옷을 참 좋아했어요. 정말 아름다웠죠? 선아 씨에게도 잘 어울릴 것 같군요. 회장님의 목소리는 희미하게 갈라지고 있었습니다. 그분의 눈 속에는 그리움과 외로움, 그리고 무언가 간절한 열망이 뒤섞여 있었어요. 저는 그 깊은 눈빛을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마치 고요한 우물처럼 저를 끌어당기는 그 시선 속에서 저 역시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감정이 꿈틀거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드레스룸의 공기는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창문으로 스며드는 오후의 햇살마저 우리 사이의 팽팽한 긴장을 녹이지 못했죠. 그때 회장님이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오셨습니다. 선아 씨, 부탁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 하루만 이 집에 조금 더 머물러 주시겠어요? 그 순간 직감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부탁이 아니라는 것을요. 그리고 제가 이 부탁에 응한다면 우리 사이에 돌이킬 수 없는 변화가 시작될 거라는 사실도요. 떨리는 목소리로 저는 대답했습니다. 네, 머물겠습니다. 그러자 회장님의 얼굴에 안도의 빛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바람에 열려있던 드레스룸 문이 삐걱거리며 닫혔고 회장님은 문으로 다가가 걸쇠를 내렸습니다. 탁 하는 소리와 함께 우리는 세상과 완전히 분리된 공간에 남겨졌습니다. 회장님은 제게로 돌아서며 한 걸음씩 다가왔습니다. 선아 씨, 혹시 남편은 있으신가요? 갑작스러운 질문에 잠시 말이 막혔지만 이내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오 년 전에 헤어졌습니다. 그 말을 들은 회장님의 눈빛이 묘하게 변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우리 둘 다 혼자네요. 드레스룸의 공기는 더욱 무겁고 짙어졌습니다. 이 옷 한번 입어봐 주시겠어요? 크기가 잘 맞을 것 같은데. 저는 깜짝 놀라 그를 쳐다봤습니다. 그의 눈에는 애절함이 가득했어요. 제발 부탁입니다. 그저 한 번만 보고 싶어서 그럽니다. 그 애원하는 목소리에 저는 차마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잠옷을 받아 들고 칸막이 뒤로 들어갔습니다. 옷을 갈아입는 동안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죠. 이게 과연 옳은 일일까? 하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넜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붉은 비단 잠옷을 입고 밖으로 나서는 순간 회장님의 눈빛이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그는 천천히 다가와 떨리는 손으로 제 어깨에 옷깃을 매만졌습니다.